청암학교는 충북 제천에 있는 지적장애 학생을 교육하고 있는 특수학교입니다. 2014년에 학생 오케스트라가 창단되어 그동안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다양한 연주를 하였습니다. 2022학년도 청암학생 오케스트라는 방과후 교육 및 열린 오케스트라 교실 프로그램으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잠시 2년간 오케스트라 활동이 주춤했지만 얼마 후 있을 연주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연주 전 마지막 합주 너무나 잘합니다. 학생들은 합주 시간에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학교 예술교육을 통해서만 오케스트라를 하고 있는데 늘 감동과 희망이 있는 연주를 선사합니다. 일반적인 오케스트라보다는 인원이 많이 부족하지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즐겁게 연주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하였던 연주가 있는 날입니다. 노래 오디션을 봐서 합격한 첼로 단원입니다. 이날 마음을 울리는 노래를 불러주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가장 큰 무대로서 청암학생 오케스트라 단원 마음속에 오래 간직될 것 같습니다. 오케스트라 연주 날에는 멋진 단복을 입으니까 추억이 될 수 있는 사진을 남깁니다. 가을날의 멋진 연주라 울긋불긋 단풍잎과 추억을 남겨봅니다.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교내에서 우리 학교 노래 부르기 대회에 올해 처음으로 연주를 하였습니다.
금요일날 연주한 소감이 어때요?
저 만족한 것 같아서요.
너무 뿌듯했어요.
좋았었어요.
재밌었어요.
좋아요.
사람들이 많아서요.
재밌었어요.
응, 즐거웠어요.
어떤 점이 즐거웠죠?
네? 다 같이 하니까 즐거웠어요. <laughs>
저 설렜어요. 오히려 긴장을 갖고 하니까 오히려 연주가 더 잘 될 것 같고 실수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케스트라를 하면서 내가 음악에 더 관심을 더 갖게 된 것 같아요. 음악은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암학교 음악교사 신미현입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예술동아리 활동과 경험했던 것들이 좋은 역할을 했던 것 같아서 기억에 가장 많이 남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오케스트라라는 좋은 경험을 제공해주고 싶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하는가, 아니면 선생님이 시켜서 억지로 하는가, 그거에 대한 항상 고민과 의문, 그런 것들이 있었었는데요. 그러한 의문을 접게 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 졸업생 중에 저희 학교로 취업한 학생이 있는데요. 그 아이가 처음 월급을 타서 플룻을 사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아이에게도 정말 좋은 경험이었구나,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청암학생 오케스트라 친구들, 여러분들은 모두 다 꽃입니다. 여러분의 꿈과 희망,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요. 도전하는 자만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도전하여 꿈을 이루십시오.
우리의 꿈은 영원해. 저 높이 밝게 비추리. 청암의 꿈은 영원해. 저 멀리 온 세상 위에 밝게 비추리.